십사 세기 중반 유럽 대륙의 유령처럼 나타나 인구의 삼분의 일을 몰살시킨 공포의 질병이 있었습니다. 바로 검은 죽음 흑사병입니다. 단 몇 년 만에 이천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 이 재앙 앞에서 인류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최악의 전염병, 흑사병. 이 병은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세상의 질서를 완전히 뒤바꾼 재앙이었습니다. 흑사병은 십사 세기 중반 중앙아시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실크로드를 따라 이동하던 상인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이동한 쥐와 벼룩. 그 작은 벼룩 속에 있던 페스트균은 배를 타고 유럽으로 향했고 대륙 전체가 재앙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병이 왜 생겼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 중 가장 사악해 보이는 존재에게 죄를 물었습니다. 바로 고양이였죠. 중세 유럽인들은 고양이를 사탄의 스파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눈에 보이는 족족 고양이를 불태우고 죽였습니다. 하지만 이 무지한 선택은 진짜 지옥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천적인 고양이가 사라지자 진짜 주범인 쥐들이 온 도시를 점령하기 시작한 겁니다. 쥐에 기생하던 벼룩들이 흑사병균을 퍼뜨리며 인류를 향한 대공습이 시작되었습니다. 악마를 잡으려다 진짜 재앙을 불러들인 셈이죠. 감염된 사람은 며칠 동안 고열과 오한에 시달렸고 목과 겨드랑이에는 검게 부어오른 종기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 사람은 사라집니다. 사람들은 이 끔찍한 증상을 신의 저주라고 믿었습니다. 의학 지식이 거의 없던 시대, 사람들은 병의 원인을 알 수 없었고 오직 공포 속에서 기다릴 뿐이었습니다. 병이 퍼지자 사람들은 의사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의사들은 병의 원인에 대해 치명적인 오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병이 나쁜 공기를 통해 전염된다고 믿었습니다. 훗날 방호복의 시초가 된 기괴한 새 부리 모양의 가면, 플래그 닥터의 가면은 사실 치료용이 아니라 의사 자신이 살기 위한 생존 장비였습니다. 의사들은 피를 뽑고 독동물을 몸에 붙이는 황당한 치료법들이 이어졌죠. 결국 환자들은 병이 아니라 의사의 손에서 죽어갔습니다. 그 아수라장 속에서도 살아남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비누 향기로 벼룩을 쫓아낸 노동자들, 그리고 도시를 버리고 산으로 도망친 사람들이었죠. 아는 게 없어서 살았다는 아이러니, 본능이 지식보다 위대했던 순간입니다. 유럽 인구의 약 삼분의 일, 어떤 지역은 절반 이상이 사망했고 마을은 사라지고 농사와 경제는 완전히 멈춰버립니다. 죽음은 너무 흔해져 장례조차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이 재앙은 세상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노동력이 부족해지자 농노의 몸값은 올라갔고 봉건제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신이 아닌 인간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흑사병은 수많은 생명을 앗아갔지만 동시에 인류의 사고방식과 역사의 방향을 바꿔놓았습니다. 전염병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역사는 항상 반복되니까요. 인류는 이 끔찍한 시련을 겪으며 위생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현대의학의 기틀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일상은 수많은 희생 끝에 얻어진 귀중한 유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